네, 여러분 소개받은 윤은성 어, 목사입니다. 오늘 첫 강연을 제가 MZ세대는 왜라는 주제로 예, 시작하게 됐습니다. 엠지세대라는 말은 우리가 많이 듣는데 엠지세대가 실제로 어떤 세대이고 그리고 엠지세대를 우리 교회가 왜 특별히 또 이해하고 아는 것이 어, 필요하고 중요한가에 대해서 저희가 자주 이야기할 기회는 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엠지세대는 어떤 세대인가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엠지세대는 어, 어떤 세대인가부터 먼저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엠지세대, 엠지세대 그렇게 이야기는 많이 하는데 에, 과연 M과 Z가 무엇을 뜻하는가 라고 했을 때 M은 Millennial Generation의 첫 글자인 M을 뜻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보통 Z, Z Generation 두 글자를 합친 거죠. 그래서 엠지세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연령대 구분은 사실 뭐 주장하는 또는 학자들마다 조금씩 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팔십 년대 초반생부터 구십 년대 중후반 요 세대를 밀레니얼 세대 그렇게 이야기하고, 어, Z세대, Z 제너레이션은 어, 구십 년대 중후반이나 이천 년대 초반생부터 이천십 년 조금 보면 저희가 이제 그 연령대의 폭이 예전보다 많이 이제 짧아지고 있다는 걸 좀 볼 수 있죠. 예전에는 한 세대 그러면 우리가 보통 삼십 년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세대 구분이 이십 년 그리고 십 년, 이제는 뭐 앞으로 이제 오 년 그리고 어쩌면 일 년마다 다른 세대가 나타날 수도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문화도 세대도 빨리 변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그 세대들에 대한 특징을 이해하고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밀레니얼 세대 그리고 Z세대 그리고 이제 최근, 사실 최근은 아닌데요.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뭐 벌써 한 십오, 육 년 전부터 등장한 알파 제너레이션이라는 세대가 이제 곧 엠지를 이어서 이제 아마 사회의 전면에 등장하게 될 것이고, 지금은 여러분이 알파 제너레이션이라는 이야기를 아마 거의 듣고 있지 못하실 텐데요. 아마 향후 이, 삼 년 안에 알파 제너레이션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사회에 많이 등장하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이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십 년 이후 지금까지 살고 있는 초등학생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소위 말하는 다음 세대, 이 다음 세대라는 말에 대해서 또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죠. 어, 이 다음 세대가 자꾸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다 보니까 어, 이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고 너희는 다음에, <laughs> 너희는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경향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세대라는 말을 쓰자 뭐 이런 분도 계시고, 그런 만큼 실제 현재 우리가 아, 이 다음 세대에 대한 관심이 좀 더 어, 적극적인 교회의 관심이 필요한 시대에 와 있습니다. 이 다음 세대 관련된 여러 이제 사역과 활동들을 해오면서 어, 여러 곳에서 제가 이런 발제나 강연을 하면서 그런 말씀 드렸는데, 우리 한국 교회가 다음 세대가 위기다 이런 말을 언제부터 했는지 에, 제가 가만히 자료들을 추적하고 이 뉴스나 기사들을 찾아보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저희가 우리 한국 교회 다음 세대가 위기다라는 말을 어, 계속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가 사실은 거의 삼십 년 넘는 세월을 다음 세대가 위기다라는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제가 한 강연에서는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위기다 위기다 말만 삼십 년 하면 어, 어쩌면 진짜 위기의식이 없는 거라고. 위기의식이 진짜 있었으면 위기란 지금 막 닥쳐온 우리가 진짜 극복하고 직면해야 되는 어떤 어려움인데, 그것을 말만 삼십 년 하고 있었다는 것은 실제로 우리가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런 표현을 쓰는데요. 지금은 정말 위기에 와 있습니다. 예, 위기가 삼십 년 지났기 때문에 지금은 어쩌면 우리가 이미 예, 그 위기를 극복하거나 직면할 수 있는 시기를 놓쳐버린 어, 때인지도 예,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엠지 이 세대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관심을 좀 여러분에게 예, 촉구하고 또 여러분에게 좀 어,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 엠지 세대가 이제 누구인가를 넘어서 이제 엠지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이 특성들을 조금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엠지 세대의 특징은 여러 가지, 뭐 여덟 가지, 열 가지, 열두 가지, 열다섯 가지로 나열할 수 있지만 그것들을 잘 압축하면 사실은 세 가지 정도의 카테고리로 우리가 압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가 디지털 네이티브라는 거죠. 그래서 어 소위 말하면 디지털 원주민. 그래서 이런 디지털 기기들을 어 어쩌면 태어나서부터 어 손에 끼고 어 사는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는 세대 구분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밀레니얼 세대나 Z 세대나 그 다음에 알파 generation에 따라서 디지털 기기를 접하게 된 시점이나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정도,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이미 엠 세대만 해도, 이 밀레니얼 세대만 해도 벌써 어, 나이가 그렇게 적지 않습니다. 나이가 벌써 삼십 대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적지 않고요. 이들의 자녀 세대라고 볼 수 있는 알파 세대 같은 경우에 부모 세대와는 확연히 다른, 어, 저도 상당히 얼리 어답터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기억납니다. 아, 그때가 아마 구십 년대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핸드폰이라는 것이 나왔을 때 삼성 애니콜이라든지, 그리고 미국에서 수입해서 들어왔던 모토로라 스타텍 같은 거, 이렇게 아주 얇아가지고 양복 주머니, 이렇게 와이셔츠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그때 당시로는 굉장히 혁신적인 기기였는데요. 그런 전화기들을 제가 다 사용했던 것 같아요. 삼성 애니콜 처음 나온 전화기, 모토로라 스타텍 이렇게 셔츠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예, 그런 기기들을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얼리 어답터로 뭐 메타버스에 대한 저희가 포럼도 하고 뭐 이렇게 노력하고 있지만, 제가 열여덟 살 된 아들이 있는데 저희 아들에게 사실 어, 핸드폰 스마트폰을 쓰다가 물어보는 일이 종종 있어요. 에, 제 나이 그리고 저 정도의 디지털 기기의 경험이 있는 세대도 이제는 자녀 세대들에게 무언가를 물어봐야 한다는 거죠. 어떤 통계조사에 보면 어, 부모 세대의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건을 구매하거나 식당을 검색하거나 메뉴를 결정하거나 쇼핑을 하는 데 있어서 자녀 세대의 의견을 물어보고 구입한다고 그래요. 그럴 정도로 이 세대들은 사실 디지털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그래서 네이티브라는 표현을 어, 쓰는 어, 그런 특징이 이 세대들에게 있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엠지 세대의 특징 중에 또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개인주의적 성향입니다. 근데 보통 우리는 개인주의 그러면 굉장히 부정적인, 어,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부정적인 개념에서의 개인주의가 아니죠. 그래서, 어, 젊은 아이들 말로 개취라 그러죠. 개취, 개인의 취향. 그래서 개취는 존중해줘야 된다. 어, 그 다음에 이, 이 젊은 친구들 말 중에 실존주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실존주의. 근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떤 철학 사조의 에, 한 부류인 실존주의가 아니고, 이 실은 싫다라고 말할 때 리얼 뒤에 히읗이 붙어있는 실존주의입니다. 이 개인주의적 성향이라는 것이 부정적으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개인주의적 성향 때문에 개인의 성향과 개인의 취향을 존중해 주는 것을 요-, 요구하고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그들이 개인주의이기 때문에 이기주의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은 것을 존중받는 만큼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것도 존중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의 실존주의라는 말을 이들이 쓸 정도로 사실 이 세대는 개인주의지만, 제가, 어, 씨티에스에서 하는 다른 어떤 영상 칼럼에서 이 엠지에 대한, 어, 강의를 부탁받고 그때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엠지의 특징 중에 하나가 개인주의인데 이기적이지 않은 개인주의, 제가 그렇게 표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 엠지의 특징 중에 하나가 개인주의적 성향을 가졌지만, 이제 사실 이들의 부모가 엑스세대입니다. 엑스세대. 말하자면 이제 저 같은 사람, 어, 저도 제가 엑스세대랑 믿어지지 않는데 이 나이에, 근데 어쨌든, 어, 저희 같은 세대가 엑스세대라고 말하는데, 이 엑스세대의 자녀 세대들이 엠지들인데, 엑스세대부터 개인적 취향 그리고 자기 개인적인 어떤 성향들을 드러내는 것이 사회 속에서 굉장히 조금씩 이제 문이 열린 세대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양육받고 자란 이 자녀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주의적 성향은 엑스세대 부모에 대해서 훨씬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성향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 다음 이들은 현재에 굉장히 집중합니다.
저희들 세대만 해도 보통, 그리고 이제 교회가 가지고 있는 메시지의 대부분은 어 사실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죠. 예를 들면 재림, 그러면 재림이 진짜 언제 될지 알 수 없는, 이게 뭐 지금까지 이천 년 넘게 온 재림의 이 기다림의 시간이 앞으로 이천 년을 더 갈지 우리가 알 수 없죠. 사실 이 세대들은 이런 먼 이야기에 대해서 별 흥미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너무 이렇게 멀리 있는 이야기를 이 친구들은 심지어 희망 고문이라는 말을 쓰죠. 희망 고문이라는 말이 얼마나 아, 아이러니인 동시에 사실 저는 비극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희망이라는 것은 어쩌면 세상이 끝날 것 같은 시점에도 우리를 지탱시켜주는 어떤 그 마지막 그, 어, 한 올의 그 실이나 실오라기나 아니면 지푸라기 같은 건데, 그런 어떤 희망 뒤에 고문이라는 단어가 붙는다는 것은 이 세대가 얼마나 미래에 대해서 사실은 낙관적이지 않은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미래에 대한 굉장한 두려움과 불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미래가 이제 우리 이번 강연에도 함께 하시는 좋은 강사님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분들이 그 조사한 여러 조사들을 저희가 엠지에 대한 리뷰를 자료들을 해보면 이분들이 조사한 내용들에도 엠지 세대들은 자기들 세대를 굉장히 불행한 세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미래는 그렇게 밝지 않다. 그리고 자기들은 부모 세대보다 훨씬 더 경제적으로도 여유 없고 가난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자기들이 앞으로 살아갈 세상은, 그래서 이 엠지 세대가 환경 문제 이런 데 관심이 많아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살아갈 미래를 이 세대가 망치는 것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이런 마음도 작용하는 거죠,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현재지향적입니다. 이 세대가 사용하는 키워드를 보면 알 수 있죠. 뭐 소확행이라든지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 그 저기 멀리 있고 손에 잡히지도 않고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 일에 나의 에너지와 시간을 쓰고 싶지 않다는 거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작지만 확실한 행복들을 챙기고 누리면서 살아가겠다. 그런 굉장히 현재지향적 세대가 사실은 엠지 세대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대들에게 뭐가 먹히지 않을까요? 교회가 그렇게 말하는 것이 먹히지 않습니다. 야, 너네도 나중에 어른 될 거고 십 년만 기다려. 그러면 너네가 교회 리더가 되고 너네가 그때 가면 교회 뭐 너희 뜻대로 한번 해봐. 이런 말 먹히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지금 여기서 한국 교회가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그리고 바로 지금 여기서 교회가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이 세대는 십 년 뒤 한국 교회 이런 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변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엠지 세대의 특징들을 우리가 이해하면 할수록 이 세대들에게 교회가 어떻게 접근하고 다가가야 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 다음 화면을 한번 보시면 이 엠지 세대를 우리가 왜 관심을 가져야 하냐면, 엠지 세대가 사실 우리는 그냥 어린아이들, 뭐 어린, 우린 다음 세대 이러면 무조건 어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세대라는 용어가 한국 교회 안에 이미 그 형성되어 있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다음 세대라는 용어를 어떤 용어로 대체하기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이걸 엠지 세대라고 그래서 저희가 붙인 것도 있고요. 너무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니까. 근데 이 표에 보시면 여러분 아실 수 있겠지만 현재 우리나라 국내 인구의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약 천칠백만 명에 속하는 세대가 사실은 엠지 세대입니다. 결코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른 강연하시는 분이 이 주제를 다루실 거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길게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이번 우리 한국 대선만 봐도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이십 대 대선만 봐도 사실 이 세대들의 숫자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swing vote라고 하죠. 이 마지막에 어떤 이들이 누구를 찍기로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선거의 판세가 달라질 수도 있는 그 swing vote로서의 역할을 했던 세대가 바로 이 엠지 세대입니다. 우리가 들었던 뭐 이대남, 이대녀 이런 이야기는 다 엠지 세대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는가 라는 것이, 왜냐하면 보통 이제 사십 대 이상 넘어가면 마음이 이미 거의 결정되어 있어요. 어, 성향이나 정치적 성향이나 지지하는 후보나 이런 것들이 결정되어 있는데 이십, 삼십 대들은 끝까지 지켜보는 거죠. 끝까지. 과연 이 사람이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인가? 이 사람을 진짜 내가 지지해도 되는가를 끝까지 지켜보면서 swing voter로서의 역할을 정말 잘 해낸 것이 어쩌면 이번 또 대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향후 이 엠지 세대는 정치적인 면에 있어서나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나 이 엠지 세대라는 용어 자체가 나오게 된 배경이 사실은 교회에서 나오거나 무슨 사회학자들에 의해서 나온 게 아니라 사실은 다분히 기업의 마케팅 요소로서 사실은 활용된 것이 엠지 세대. 이 세대 담론의 한계와 뭐 이런 부분은 혹시라도 나중에 우리가 대담하는 시간에 뭐 언급할 수 있으면 잠깐 좀 언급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이 세대 담론의 한계와 그리고 세대 담론을 통해서 누군가가 자기들이 원하는 어떤 이익을 취하려는 사람들에 의해서 조작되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사실 이 세대 담론 자체에 너무 빠져드는 것도 사실은 교회가 좀 주의해야 되는 측면이 있다라고 꼭 강조하고 싶은데요. 이 현대 이십 대, 이 현재 이십 대들이 앞으로 미치게 될 영향이 정치, 경제, 그리고 특별히 종교. 갤럽에서 조사한 약 삼십여 년을 한국의 종교 인구들을 추적 조사한 그 결과 통계를 보면 탈종교화 현상이 한국 사회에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탈종교화 현상이 가장 두드러지는 세대가 바로 엠지 세대입니다.
이것은 개신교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개신교 그리고 불교, 천주교 모든 사실은 종교에 전반적으로 나타난 현상이 이십, 삼십 대 엠지 세대들의 탈종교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부정적인 사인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실 우리가 선교하고 적극적으로 전도하고 어, 접근해야 될, 요즘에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미전도 종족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어, 참 어, 전도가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사실은 어, 우리 이 엠지 세대, 다음 세대들이 어쩌면 전도의 황금어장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 그 다음 화면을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는데, 알파 generation이 앞으로 대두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알파 generation은 사실 메타버스에 대해서 저희가 여러 저희 연구소나 여러 기관들을 통해서 이미 포럼도 저희가 여러 차례 가져보고, 앞으로 한국교회가 이 메타버스 시대에 어떤 목회를 준비해야 되는가에 대한 어, 포럼을 전문가들과 함께 여러 차례 사실 저희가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메타버스를 하면서 저희 세대가 좀 메타버스에 익숙해져 보려고 이제 오큘러스를 구입해서 메타버스 환경에 접속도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아, 저도 그 오큘러스를 잘 쓰지 않게 돼요. 거의 뭐 저희 아들이 게임하는 어, 용도로 쓰게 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죠. 하지만 이 앞으로 알파 세대는 우리 엠지 세대보다 훨씬 더 이 메타버스라는 환경이 굉장히 일상화될 것이다. 실제 생활에 굉장히 접목된, 그리고 공부도 저는 이제 교육 관련된 일을 또 어, 대안교육 관련된 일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사실 앞으로 교육의 문제도 지금 우리 초등학생들이나 중고등학생들, 요즘에는 아시다시피 여러분 학교가 태블릿 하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학교의 모든 커리큘럼이 태블릿 하나로 다 공부가 가능한 시대를 우리가 이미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 이 메타버스라는 환경이, 그리고 이 우리가 가, 보게 되는, 경험하게 되는 에이알이나 브이알 같은 환경이 아이들의 공부를 이제는 태, 태블릿으로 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뭐 해부학부터 시작해서 우주 천체, 이런 물리학, 이런 모든 것들을 사실은 굉장히 입체적으로 쓰리디, 포디로 경험할 수 있는 시대가 이제 온 것이죠. 근데 저희 같은 세대만 해도 그 안에 들어가면 약간 어지럽고 정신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알파 generation은 굉장히 그게 일상화되어 있는 세대가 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교회의 다음 세대 예배 환경에 이들이 메타버스의 포디 환경이 갖춰진 곳에서 실제 교회에 와 있지 않지만 앉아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실제와 똑같은 환경으로 구현된 공간에서 예배하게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가정해 볼 수 있는 시대가 우리의 눈앞에 부쩍 성큼 이 앞에 다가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엠지 세대의 이런 특징이 있지만 이런 특징이 있는 만큼 이 엠지 세대를 접근하는 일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엠지 세대의 접근에 있어서 우리가 몇 가지 지점들을 또 짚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엠지 세대를 접근하는데 어려움이, 예, 우리나라 이 교육 현장을 표현할 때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구 세기 교육을 받은 이십 세기 교사가 이십일 세기 아이들을 가르치는 현장이 한국의 교육의 현장이다. 아, 그건 현실이고요. 뭐 교회 학교뿐만 아니라 일반 공교육이나 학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어, 다음, 어, 지금 이 엠지 세대와 관련된 이 주제와 우리가 연관지어서 설명을 해보면, 이 모더니즘 세대의 시각으로 이 포스트 모더니즘 세대의 자녀들인 지금 세대를 규정하는 일은 불가능하다. 지금 엠지 세대를 포스트 모던 세대라고 말하는 분들이 아직도 있어요. 그 굉장히 이 세대 구분이나 시대적 흐름을 이미 놓친 분이죠. 포스트 모던 이후의 시대가 더 이상 변하지 않았다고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미 포스트 모던 시대도 사실은 지나갔습니다. 지나갔고, 그래서 지금 세대를 일컬어서 포스트 모더니즘의 또 그 후세대라고 표현하지 않고 지금은 아예 그래서 세대 규정의 의미가 없는 컨템포러리. 아시다시피 컨템포러리의 의미는 그냥 현대적이라는 뜻입니다. 현대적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세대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죠. 그래서 이 세대를 규정하는 것이 사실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엠지 세대들을 규정하고 엠지 세대를 위로하고 엠지 세대를 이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어떤 분이 그런 책을 냈죠. 아프니까 청춘이다. 그런 말에 대해서 이 엠지 세대들을 어떻게 반응하냐면, 아프면 환자지, 아픈 게 뭔 청춘이냐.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대를 위로하려고 노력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으로 이들에게 접근하면 이 세대들은 전혀 다른 반응을 한다는 것이죠. 아프니까 청춘이다. 그러니까 아파도 괜찮아. 아니, 아프면 환자지 왜 아픈 사람이 청춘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이 세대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소위 말해서 기성세대가 섣부른 우리의 마음으로 이 세대들을 섣부르게 위로하려고 하다가는 희망 고문한다, 아, 꼰대다, 어, 이런 반응들에 우리가 이제 부닥치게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예, 있는 것이죠. 이 엠지 세대들을 생각할 때 우리 어른들이 그런 말씀 자주 쓰시죠. 너희도 나이 들면 똑같아질 거야. 저도 사실 요즘에 이런 생각을 제가 어, 조금씩, 정말 아주 조금 조금씩 저희 아들이나 이 청년들 보면서 하는 걸 보면서, 아, 나도 이제 라떼 세대가 되는 거구나, 이런 제가 <laughs> 생각을 해보는데, 이 엠지 세대에 대한 접근 전략을 좀 구체적으로 보자면 어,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엠지가 추구하는 가치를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이 어떤 가치, 가치라는 것은 그 자신에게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들인데, 엠지가 추구하는 가치들은 이런 이에스지 경영이라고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친환경, 고품질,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런 것들이 이들에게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나 그런 개발자들이나 그런 상품들은 어, 요즘 표현으로 아이들이 돈줄 내준다 그러죠. 그래서 그것을 다 몰려가서 구매해 줄 정도로 자기들 나름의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어떤 선택과 소비를 한다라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 속에서 교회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가. 엠지가 생각할 때 자기들이 들은 교회와 자기들이 보고 있는 교회가 다르면 이 세대는 교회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이 세대들에게는 그런 교회는 위선이고 사기꾼이라고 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세대는 그런 걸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습니다. 목사님을 눈앞에 두고도 목사님이 거짓말하신 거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세대가 이 세대입니다. 그리고 엠지들은 플랫폼 자체가 다릅니다. 어, 티비 뭐 시간 맞춰서 시청하고 이런 개념이 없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나 이런 여러 어, 다른 플랫폼들을 통해서 사실은 어, 소통하고 무엇을 접하고 하는 방식이 달라졌죠. 뭐 네이버 검색도 잘 압니다. 안 합니다. 유튜브 검색하는 게 더 익숙한 세대들이고 유튜브를 보면서 그냥 알아서 자기 인생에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습득하는 세대죠. 그래서 교회는 과연 새로운 방식의 소통의 채널을 교회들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 고민해야겠죠. 그리고 엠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프라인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온라인에서 다 검색하고요, 온라인에서 다 찾아보지만 오프라인 매장에 찾아가서 그래도 입어보고 만져보고 느껴보고 구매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사람과 사람의 만남과 오프라인 대면의 진정성 있는 관계성을 굉장히 목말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엠지 세대를 대비한다 이러면서 막 무조건 온라인 플랫폼, 막 메타버스, 막 넷플릭스 같은 거 만들어야 돼, 이렇게만 접근하는 것은 이 세대의 한 면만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 엠지 세대의 접근 전략을 넘어서 이제 엠지 세대들과 관련된 어, 여러분에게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어, 조언이 예, 있습니다. 어, 지금은 사실 어, 엠지 세대라고 말하고 다음 세대라고 말하면서 계속 이 세대를 뒤로 미뤘다가는 한국교회는 큰 위기에 정말 봉착할 것이고, 어, 현타라 그러죠, 젊은 애들 말로. 이 현실적인 우리가 이 타격을 이제 알게 되는 현자 타임, 자각 타임이 곧 오게 될 것인데, 이 엠지 세대를 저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엠지 세대는 규정당하는 것을 거부한다. 규정하려 하면 또 다시 진화하고 자기 스스로들이 그 틀에서, 그러니까 기성세대가 가두려는 틀에서 지속적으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는 세대가 엠지 세대죠. 그러니까 우리를 규정하려고 하지 마라. 그리고 우리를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이게 사실 그냥 우리와 함께 해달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를 존중해주면 된다. 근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는 조언은 그들에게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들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배워야 합니다. 리버스 멘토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멘토링은 나이 많은 사람이, 경험이 많은 사람이 기성세대가 젊은 세대에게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이미 일반 기업들은 리버스 멘토링을 도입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오히려 신입사원들에게 회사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이 생각이 굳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들에게 듣고 그들에게 배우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가지는 일을 기업들로 다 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리버스 멘토링이 꼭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 엠지들에 접근하고 엠지들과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리버스 멘토링의 구체적인 노력들을 함께하면서 이 세대를 놓치지 말고 한국교회 미래를 위해서 꼭 붙잡고 함께 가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